네, 안녕하세요. 아웃풋TV 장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제가 6월달 운세를 올린 이후에 제가 경제 분야, 건강 분야, 운세 분야 이렇게 다 계속 이어서 얘기를 했는데 좀 지루하다는 이야기가 좀 있어서 제가 앞으로는 운세면 운세, 경제면 경제, 풍수면 풍수, 건강이면 건강, 섹터별로 나눠서 이렇게 앞으로 동영상 올릴 생각이에요. 근데 사실은 다 연결돼 있는데 보시는 분들 편하라고 이렇게 올리는 겁니다. 근데 제가 강의 중간에 어떤 부분 어떤가 연결이 돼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테니 관심 있는 분은 찾아서 들으시면 돼요. 이제 앞으로. 네, 아파트 풍수라고 적혀 있네요. 풍수는 바람풍자, 물숫자 써가지고 옛날에 배산임수 해가지고 산 밑에다가 바람이 어떻게 불고 물이 어떻게 흐르고 이런 걸 보던 게 풍수예요. 근데 지금 현대 사회에서는 사람들이 아파트, 산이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다 아파트에 사니까 이런 부분을 중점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핵심을 짚는 아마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아파트 풍수에 대해서, 아파트 풍수라는 게 사실 이게 미토, 이게 다음 달이 미토달인데 미토와 연결이 돼 있어요. 미토의 물상은 밭이나 논이나 과수원이나 골프장이나 축대나 신체상으로는 척추랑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나요? 아파트 축대도 마찬가지고 축대가 생겨지면은 기둥이 생겨지고 이렇게 생기지 않았나요? 물상이 이래요. 물상이 기둥이 세워지고 옆으로 뻗어나가는 물상들, 이게 미토의 성질을 가진 거예요. 이게 부동산의 성질이죠. 부동산의 토양의 성질. 부동산의 성질을 알아야 미토를 확실히 아는 거고, 부동산도 경제 분야 알아야 되지만은 부동산 그 자체 물상의 성질도 알아야 되니까 지금 제가 이 미토에 대해서 다루면서 아파트 풍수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생각을 하고 이 방송을 찍는 겁니다. 네, 이 미토에 대한 물상은 아파트와 연결돼 있고, 아파트에 대한 풍수는 어떻게 써야 될까? 이게 활인이잖아. 활인. 어떻게 활인? 미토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미토만 보고 많은 것을 생각해야 되는데 아파트 풍수를 생각해서 어떻게 사셔야 하는지, 어떤 공간에 사셔야 되는지, 공간의 범위를 미토나 진토나 다 건축이나 이런 건데 다뤄보려고 합니다.
아파트저층 고층 선택은 어디인가요? 여러분들은 저층에 사시나요? 고층에 사시나요? 아니면 중간층에 사시나요? 저는 저층에도 살아봤고 중간층에도 살아봤고 고층에도 살아봤어요. 근데 그래서 한번 제가 이 테마를 잡은 거예요. 풍수의 핵심이기도 하고. 현재 아파트 2층 기준으로 로얄층이 어딘지 한번 볼까요? 탑층이 한 16층에서 2층 되고 중간층 한 10층에서 15층 됩니다. 1층에서 9층 되고. 또 집값은 여기가 제일 싸죠. 1층에서 3층, 4층. 이때는 여기가 비어요. 텅텅. 완전히 미분양되는 여기부터 비고 여기는 꽉 들어차고 여기도 가고 또 집이나 매매 가격이 여기가 더 높죠. 여기가 싸고 여기를 로얄층이라 부르고 팔 때도 여기가 더 값이 비싸잖아요. 싸고 팔 때. 이거는 금전적인 부분만 생각해서, 그리고 뭐 본인들이 왜 로얄층이라고 부르는지 모르겠는데, 네, 이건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왜 로얄층으로 불리는지에 대해서는 강의 말미에 설명드리고 제가 생각하는 로얄층이랑은 다르다는 걸 알려드릴 겁니다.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기압에 대해서 한번 기본적인 상식은 갖고 있으셔야 돼요. 이거 초등학교나 중학교 때 다 배운 건데, 여기 저기압은 온도가 높아서 공기가 상승하는 흐름을 가지고 있고, 고기압은 온도가 낮아서 하강하는 흐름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공기의 흐름이 있어요. 이렇게 가는 게 기본적인 흐름이에요. 공기의 흐름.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간다. 바람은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분다. 이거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기본적인. 이걸 알고 계셔야 오늘 테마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는 거고, 제가 왜 풍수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지에 대해서 알게 되실 거예요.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바람이 분다. 가장 기본적인 거. 초등학교 때도 배우는 거. 네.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이거는 어떤 분이 롯데타워에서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서 기압계로 한번 재본 거예요. 기압계로 재가지고 고층에 제일 꼭대기 올라갈 때까지 기압을 재본 거예요. 처음 시작했을 때는 이제 여기서 시작해가지고 꼭대기 올라가니까 한 960 아래로 떨어졌네요. 그럼 한 뭐 사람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이 한 요 정도 사시겠죠. 꼭대기층에 사시는 분들은 <clears throat> 1000 이하죠. 이걸 누군가 이렇게 실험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그래프를 만들어 본 거랍니다.
기압은 그러면 어떻게 정해지냐? 이게 되게 뭐 중학교 과학책인지 어디 초등학교 과학책에 나오는 건데 토리첼리의 시험이잖아요. 수은을 공기에도 무게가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한번 재본 거예요. 수은을 눌러가지고 수은이 높이 올라가는 부분 76, 760mm 여기까지 올라가는 게 공기의 힘이라는 공기의 무게. 그리고 여기가 진공 상태인 거고, 지금 진공 상태 뭐 포장을 이용하는 게 다 이 원리를 이용하는 겁니다. 공기의 무게가 1기압이라는 거죠. 사람 몸이 1기압이에요. 사람 몸이 딱 1기압 정해져 있는 거예요. 사람 몸의 기압은 바뀌지 않습니다. 1기압. 토리첼리의 시험에서 나오는 거죠. 76mm까지. 이 수은도 참 할 얘기가 많은데 백신 같은 경우에 수은이 참 많죠. 그리고 또 뭐 통조림에 특히 생선도 있는 생선이 이제 높은 군위로 올라갈 때 이 생선이 이 생선을 잡아먹고 물고기 이 물고기를 잡아먹잖아요. 높은 군위로 올라갈수록 수은의 함량이 많게 돼요. 수은의 함량이 많게 됩니다. 그래서 통조림 이런 게 사실 특히 참치 이런 데 수은량이 좀 꽤 있어요. 그런데 뭐 특히 백신에 이런 경우에는 수은이 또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보관을 하기 위해서 수은이 들어갑니다. 이 신경에 다 영향을 미치는 거죠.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건 태풍을 한번 제가 중심기압을 한번 자료를 찾아봤어요. 보통 2004년도 자료인데 갈수록 낮아진 태풍의 중심기압, 뭐 지금은 한참 지났으니까 이거보다 더 내려가지 않았겠지만 주로 이제 990에서 950에서 이 사이인 거예요. 950에서 990 사이에서 태풍의 기압이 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태풍이 오면은 어떻겠어요? 굉장히 컨디션이 사람들이 나쁘고 몸도 아프고 밖에 날씨도 별로고 사람들 기분도 별로고 멜랑콜리해지고 항상 그렇잖아요. 태풍이 태풍. 고산병, 뭐 아파트 높이 산다고 해서 고산병 걸리지 않지만은 이 원리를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 거예요. 고산병과 기압에 대해서. 고산은 저압 환경에 대해서 불충분한 순화 때문에 일어나는 장애라고 합니다. 저산소 상태. 증상은 뭐 두통도 있고 현기증도 있고 구토도 있고 호흡곤란도 있고 환각, 의식장애가 있고. 근데 왜 그렇겠어요? 기압이 낮으니까. 그럼 비행기 못 타는 사람도 있잖아요. 비행기 타면 자기도 공황장애 온다고. 이게 뭐 똑같은 겁니다. 높은 데 올라가니까 현기증 나는 거고. 뇌에서 환각, 의식장애가 나는 게 공황장애죠. 비행기랑 공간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높은 데 올라가면은 기압이 높아지니까, 아니, 기압이 낮아지니까 고산병 증세가 오는 겁니다. 산소가 부족하면서. 비행기 안에는 산소도 부족한데 더구나 높은 데 올라갔으니 귀가 먹먹해지고 이제 이런 증상이 고산병이 아니라도 비행기 타면 일어나는 거죠. 네. 뭐 산소를 흡입하라고. 사람 사는데 산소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물은 한 하루 이틀 안 먹어도 살지만은 산소는 몇 분만 안 먹어도 뇌 정지가 오니까 산소가 제일 중요한 겁니다. 사람 사는데 산소만큼 중요한 건 없어요. 뭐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산소가 제일 중요한 겁니다. 산소가. 산소가 제일 중요하고 돈보다 산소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사람이 죽으면 끝인데. 네, 산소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기압이. 사람 사는 데 있어서 환경에서 풍수에서 뭐 강이 앞에 있고 뭐 바다가 있고 산 뒤에 산이 있고 창문이 뭐 창문 앞에다 침술 머리를 둬야 되고 뭐 창문을 뭐 장성살은 장사 방향 놓지 말고 육해살 방향을 놓고 이런 거 풍수도 물론 의미가 있지만은 사람이 기압과 온도를 모르고서는 풍수를 얘기하면은 이건 정말 아닌 거죠. 핵심은 기압이에요. 지금 풍수에서 지금 현대사회에서 현대 아파트 풍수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기압입니다. 기압, 산소량. 옛날처럼 뭐 산이 있고 이런 공간도 아니고 지금 매연 있고 수시로 밖에 나가면 미세먼지 있는 세상에서 안 그래도 산소가 부족한데 이 산소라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기압이라는 게. 기압이 산소의 압력 아닙니까? 공기의 압력, 산소의 밀도, 산소의 밀도가 높아질수록 기압이 높은 거죠. 산소량이 많아질수록. 날이 맑을수록 사람들이 기분도 좋고 날이 좀 흐리멍텅하고 좀 비가 올 듯하고 우중충할 때는 사람들이 기분도 좀 안 처지고 몸도 아프고 컨디션도 떨어지고 이 기압이 중요한 겁니다. 기압을 모르고서 풍수를 얘기하면은 핵심을 못 짚는 겁니다. 핵심을. 이거는 얼마 전에 TV를 보다가 이 친구가 뭐 샤이니 키라는 친구입니다. 이 키라는 친구가 자기 높은 곳에 살 때 몸이 아팠다고 하고 지금 낮은 집을 이사하고 마음이 편해졌다고 하네요. 저도 아파트 20층에 살 때 몸이 아파서 저층 이사 오게 되었어요. 지금은 3층에 사는데 이게 진짜 몸이 아파요. 몸이 예민하거나 좀 무딘 사람이 아니고 예민하거나 일반 사람들은 다 아픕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모르는 거죠. 본인은 그냥 아플 때 돼서 아픈 줄 아는데 사실 기압 때문에 아픈 겁니다. 기압이 높은 데 살 때. 이 친구는 그래도 빨리 알아채고서 이사를 온 건데 그걸 모르고서 사시는 분들 꽤 있어요. 제 주변에도 거기서 병원도 자주 가시는 분도 있고 문제가 많은 사람도 꽤 있습니다. 일본 여기 자료인데 일본에서 뭐 연구를 했는 건데 16층 이상 고층 아파트에 사는 사람이 5층 저층 아파트 사는 사람보다 병원 가는 횟수가 2배나 많다. 2배 이상 많다고 하네요. 주부가 한 해 6.8회 병원 진료 받는 것으로 됐습니다. 3.4회에 2배, 2배나 많다죠. 2배. 그 아동은 더 심하네요. 아동은 한 3배 정도 많네요. 더 일어난 일이 뭘까요? 감기, 기관지염, 비염, 호흡기 질환. 왜 그렇게 산소가 다 부족하고 소화기 질환, 기압이 낮고 산소량과 기온. 몸이 반응하는 거죠. 몸이. 감기, 기관지염. 특히 애들은 요새 뭐 어린이집 자주 가는데 1년 내내 달고 사는데 높은 층에 살수록 더 안 낫는 거죠. 이거는 일본 자료, 이것도 일본 자료인데 옛날에 발표된 거예요. 오사카 교수가 발표한 건데 유산율을 한번 통계를 내보신 건데 10층 이상에 거주하는 임산부 유산율이 1, 2층 아파트 유산율이 한 2배를 훨씬 넘었다고 합니다. 훨씬. 한 1, 2층 거주부에서 8.9% 정도 비해 10층 이상 부분은 19.4%, 3층, 5층 9.2% 증가하잖아요. 8.9%, 9.2%, 19.4%, 10층 이상은 19.4%예요. 딱 두 배, 두 배 이상. 안 그래도 지금 일본이나 한국이 출산율이 약한데 부모가 겨우 이제 아기를 가져가지고 이런 일이 발생하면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근데 이런 일이 2배가 많다는 건데, 2배 이상이 많다는 건데 이걸 모르니까 고층에 살면서 왜 유산이, 물론 지금 현대 사회에서 인스턴트 음식 같은 거 많이 먹고 음식 때문에 일어나는 유산의 비율도 많지만 이것도 상당히 굉장히 큰 거예요. 기압 문제 때문에 유산일이 발생하는 거는. 특히 5년 이상 높은 곳에 살면 21.4% 더 높아졌잖아요. 더 높아지고 높이에 대한 스트레스가 많은데 유산율이 2배나 많습니다. 사람이나 뱃속에 살 수 있거나 자연 생명체가 살 수 있는 공간이 안 되는 거예요. 10층 위로 올라갈수록. 위로 올라갈수록 장단점은 있지만은 뭐 위로 살수록 사람이 살 수 있는 공간이 안 되는 겁니다. 여기 질병률과 유산율만 따져봐도 왜 그럴까 생각해보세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왜 그럴까? 사람 몸은 1기압이에요. 1기압. 근데 비가 오면은 바깥이 기압이 적어지겠죠. 그러면 아까 제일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공기는 고에서 저로 움직인다. 사람 몸이 1기압이지만 기압이 바깥이 낮으니까 몸에서 나가려고 하는 게 공기만 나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몸에 염증들도 다 일어나는 거예요. 몸에 염증들이 일어나니까 아까 고산병에 일어나는 두통이니 현기증이니 뭐 밤에 잠이 안 오니 염증이니 이게 다 기압 때문에 그래요. 기압, 기압, 기압. 기압이 진짜 중요한 거예요. 기압. 온도하고 기압이 사람 사는 환경에서 그만큼 중요한 게 없어요. 온도하고 기압이. 아무리 좋은 영양제 먹고 아무리 좋은 거 먹고 다녀도 온도, 기압이 낮은 곳에서 살면서 그거 먹으면은 <laughs> 효력이 약해지는 거죠. 효과도 약해지고 좋은 높은 곳에 살면서 제일 높은 곳에 뭐 제일 돈을 많이 벌어서 난 제일 뭐 서울에서 제일 높은 곳에 살면서 이 서울 땅을 바라본다. 뭐 의미는 있습니다만은 제가 볼 때 기준에서는 풍수라는 건 사람이 건강한 게 첫 번째이기 때문에 높은 곳에 사는 거는 높은 곳에 살면서 자랑하고 뭐 자랑을 했다기보다 뭐 그런 걸 한번 사보고 싶었겠죠. 뭐 모르니까. 근데 아는 사람들은 높은 층 절대 안 삽니다. 고층에 살아보고 저층에 살아본 사람들은 고층으로 절대 다시 안 올라가요. 알게 되기 때문에. 장염도 똑같은 원리예요. 장염. 지금 뭐 6월, 7월 장염 습도가 높아지고 기압이 낮아지기 시작하면 비가 많이 오기 시작하면 장염이 많이 발생해요. 장염, 식중독이랑. 왜 그렇게 습도가 높아지면 이제 균들이 활성화되고 기압이 낮아지니까 뱃속에 있는 염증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장염이 생기는 거죠. 뭐 장염이 있다고 해가지고 병원 가면 뭐 다른 거 하나요? 링게로 꼽는 거지. 링게로 꼽으면 그럼 소금물이잖아요. 소금물. 소금이 염증을 죽여요. 나중에 소금을 대해서 한번 얘기할 기회가 있을 텐데 소금이 혈압을 뭐 높여서 먹지 말라는 뭐 그런 소리 하는데 혈압을 높이는 건 일시적인 거고 소금이 좋은 소금을 먹게 되면 염증을 죽여요. 염증을 죽이고 염증을 누른답니다. 기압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에 흐르니까 몸에 염증이 밖으로 튀어나오면서 무릎 아프고 허리 아프고 다른 염증이 오고 아까 고산병 비슷한 증세가 오고 이런 겁니다. 고산병 증세가 막 눈도 튀어나오고 두통도 오고 뭐 공황장애 오고 이런 거잖아요. 산소가 부족하니까. 저기압이면 안 그래도 산소가 부족한데 몸에서 자꾸 밖으로 튀어나가 그러면 당연히 컨디션이 안 좋죠. 기압이라는 게. 네, 이게 핵심입니다. 핵심. 아파트 풍수의 별게 아니라.
뭐 제가 뭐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뭐 높은 층에 살아서 나쁜 게 아니라 뭐 제가 다 살아봤어요. 근데 돈만 생각하시는 분들은, 돈이 중요하시는 분들은 사실 여기 사시나 저기 사시나 뭐 상관없죠. 근데 사실 사람이 사는 공간 풍수라는 건 건강이 중요한데 여기 살면 아까 밑에 봤던 자료처럼 몸이 좋지 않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병원 가는 비율이 2배나 높아지고 유산 비율이 3배나 높아지고 하고, 이거 본인들이 못 느끼 뿐이지 하다못해 뭐 장단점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높은 층에 살면은 전망이 좋다, 뭐 일조량이 많다, 뭐 이런 얘기 있어요. 근데 전망 저도 살아봤지만 전망 한 달 이상 안 봅니다. 눈 올 때나 가끔 보는 거고, 그 전망을 그렇게 높은 데 살아도 잘 보질 않아요. 그렇게 사는데 바쁘기 때문에 잠도 잘 안 옵니다. 근데 장점은 이거예요. 전망이 좋고 일조량이 많은 것 같은데 또 여름에 더 더워요. 여름에 고층이 여름 햇볕 더 강하게 받고 옥상 같은 데 더 더워요. 저도 옥상 바로 밑에 살아봤거든요. 더 더우니까 더 늦게 식죠. 늦게 식어. 모기 이런 것들이 못 사는 이유가 살 공간이 안 되는 거예요. 뭐 모기가 없어 좋다고 하는데 생명체가 살 공간이 안 되는 거예요. 오히려 저층에는 모기 같은 게 있어도 여기 생명체가 살 수 있는 공간인 겁니다. 모기 뭐 없어서 <laughs> 모기 없는 게 중요한가요? 아니면 <laughs> 사람 살 수 있는 공간이 중요한가요? 저는 여기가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뭐 10층에서 15층도 별다르지 않아요. 여기도 1000 밑으로 떨어지기 시작하면 기압이 1000 밑으로 떨어지기 시작하면 저기압권에 올라가는 거죠. 아파트 핸드폰에서 어플 다운 받아보셔가지고 기압계로 한번 재보세요. 밑에 가면 한 990 정도 떨어져요. 근데 날씨가 안 좋다면 더 떨어지는 거죠. 제가 위층에 살다가 몸이 전 안 좋은 거예요. 막 왜 그럴까 싶어가지고 계속 그러다가 근데 이상하게 땅으로 내려가면 좀 몸이 덜 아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느 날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제가 1층부터 올라가면서 기압계를 한번 재봤어요. 그러니까 엄청 기압이 떨어지는 거예요. 기압이. 그래서 왜 그럴까 생각해보니까 기압이 원래 생각해보니까 몸에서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나가니까 여기서 염증이 나오면서 컨디션이 떨어지는구나, 몸이 아프겠구나, 이런 걸 생각해 본 거죠. 풍수는 이게 기본인 거죠. 기본. 산 끼고 있고 바다, 이거는 뭐 옛날이나 말하는 거고, 물론 바다나 뭐 강 위에 살면 좋죠. 근데 대부분 현대 사는 사람들이 아파트에 살면서 여기 안 살잖아요. 여기 집값이 낮고 팔 때도 싸니까 여기 살고 싶어 하죠. 여기나 여기 집값이 비싸니까.
근데 오히려 반대로 생각하면 여기 더 싸게 더 좋은 데 살 수 있는 거예요. 싸게. 물론 돈만 생각하면은, 돈 부분만 생각하면 여기가 안 좋을 수 있는데, 여기도 왜 여기가 로얄층이 됐느냐, 제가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노태우 정부 때 이제 실기 신도시 지으면서 건설 이런 아파트를 많이 짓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분명히 높은 층이 안 좋은 걸 그들도 알아요. 근데 여기를 분양을 시켜야겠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로얄층이라고 선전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부터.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어진 거고 지금 사람들도 여기가 로얄층인 줄 알고 있는 거죠. 근데 돈 많으신 분들 보면 알잖아요. 돈 많고 아니 유럽이나 뭐 서양권 가면 누가 이런 거 많이 짓고 사나요? 밑에 저층에서 더 있는 데 살지. 유명한 뭐 돈 많이 번 뭐 기업가들이나 아니면 뭐 연예인들 다 이런 저층에 살잖아요. 저층에. 저층이 땅의 기운, 뭐 땅의 기운도 있죠. 땅의 기운이 왜 없겠어요. 땅의 기운을 받으니까 저층이 좋은 거고 더 그것도 좋은 거고, 사람 사는 공간이 이렇잖아요. 나무만 생각해봐요. 나무 꼭대기 올라가 보면 우리가 불안함을 느끼지 않나요? 높은 데 올라가면. 근데 아파트이기 때문에 우리가 불안함을 안 느끼는 거지. 사실 요 나무 위에만 올라가도 사람이 불안함을 느껴요. 요 꼭대기 위에 가서 여기 집 말고 바깥으로 나와서 밑에 봐봐요. 불안한지 안 한지. 벌써 불안하다는 증세가 왜 나오겠어요? 기압차 때문에 나오는 거죠. 기압차. 기압차. 기압이 제일 중요해요. 기압이랑 온도가 사람 사는 공간에서. 이런 거를 모르고서는 뭐 장설사 방향으로 창문을 내지 마시고 문 앞에 거울을 두지 마시고 뭐 또 침대 방향, 침대가 위에 창문을 두시고 침대가 방문이 화장실 바라보지 마시고, 이런 거는 두 번째 문제고 이게 의미가 없는 건 아닌데 첫 번째로 봐야 될 거는 층수 높이라는 거죠. 높이. 뭐 저층도 저는 뭐 1층에도 살아보고 2층에도 살아보고 3층도 살아봤지만 1층은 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그런 게 뭐 애들 키우는 집은 상관이 없는데 좀 1층도 괜찮아요. 2층은 약간 좀 특히 오래된 낙후된 집에서는 여기가 약간 나중에 비 오고 하면은 냄새가 올라와요. 지금 그래서 저는 3층에 사는데 3층에서 5층이 제일 좋다고 보는 게, 아파트에 사시면은. 뭐 단독주택 사신 분은 뭐 단독주택이 제일 좋죠, 물론. 지금 아파트에 사는 이유가 사람들이 관리 때문에 그래요. 관리. 수도나 난방 이런 관리를 개인이 안 해도 되고, 치안이나 이런 것도 좋으니까 아파트에 사는 거잖아요. 물론 또 집값도 있긴 하지만은 사람 살 수 있는 공간은 사실은 단독주택이 제일 좋은 거예요. 관리할 게 많지만은 그래도 대부분 사람들이, 현대 사람들이 아파트에 사시니까 이왕 사시는 거에 그래도 좋은 데 사셔야죠. 몸에도 좋은데. 돈 정말 이게 돈을 생각하실 거면은 이걸 투자용으로 한번 보세요. 투자용으로 사시는 건 뭐 단독주택 사시든 뭐 저층에 사시고 투자용으로 저 고층을 사셔야지, 사람 사는 공간은 위로 갈수록 안 좋다는 거예요. 위로 갈수록.
핵심입니다. 핵심. 풍수에서. 풍수에서 뭐 어디 뭐 그림 그려놓고 해바라기 그림 그려놓고 뭐 어디 뭐 거기다 뭐 그런 게 핵심이 아니라 <laughs> 사실 이 높이가 핵심이에요. 높이, 기압, 기압. 문에다 뭘 걸고 말 그림을 걸고 뭐 해바라기 그림을 걸고 뭐 목단을 걸고 이런 거는 뭐 사실 굉장히 세부적인 거고 뭐 그렇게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물론 뭐 의미는 있겠죠. 나름 뭐 없는 건 아니지만은 가장 핵심은 높이에요. 높이, 높이. 사람 사는 공간에서 중요한 건 기압. 기압이 높은 곳에 살아야 사람이 기분도 좋고 기압이 높아져야 사람 기분도 좋고 컨디션도 좋으니까 생활을 잘 할 수가 있는 거죠. 반면에 기압이 낮아지면 기분도 나쁘고 몸에서 컨디션도 나빠지고 사람들 기분도 나쁘고 잠을 자도 잠도 잘 안 오고 찌뿌둥해요. 몸은 자도 피곤한 상태로 계속 유지가 되는 거고. 본인이 알아요. 저층에 사시는 분들은 절대 높은 층에 안 올라갑니다. 고층에 살다 내려오신 분들은 여기가 안 좋은 걸 다 알기 때문에. 이게 가장 핵심입니다. 풍수에서. 뭐 나중에 가면 풍수에서 세부적인 걸 얘기할 때가 있을 거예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이겁니다. 기압. 높은 층에 사시지 말 것, 저층에 사실 것. 강이 흐르는데 강의 안쪽에 뭐 이쪽 용산 뭐 이런 쪽 있죠. 용산, 강남 이런 쪽이 뭐 이런 풍수 이런 건 투자적인 부분이고 큰 부분을 말하는 거, 사람이 실질적으로 필요한 부분은 기압이, 기압, 기압. 물론 위에 살면은 뭐 조망권이나 이런 것도 괜찮겠죠. 햇볕을 많이 받고 빨래도 잘 마르고 괜찮지만은 사람 사는 공간에서는 저층이 더 낫다는 거. 이런 거 말씀드리려고 이번 동영상 제작한 거예요. 뭐 제가 다 초등학교 때 배우고 중고등학교, 중학교 때 배운 과학이지만은 이걸 이해를 하지 못, 이걸 기압을 알면은 이게 쉽게 이해가 되잖아요. 기압을 알면은. 기압을 알면 고에서 저로 움직이고 기압이 떨어지고 높은 층에 살면 태풍 하나 이고 사시는 거예요. 저기압 약한 태풍 하나 이고 사시는 거예요. 계속. 그럼 당연히 컨디션이 안 좋죠. 네. 풍수 좋게 하기 위해서 뭐 방에다가 뭐 식물을 들여놓고 이런 거는 두 번째입니다. 뭐 산소 양이 많으려면 저층에 사셔야죠. 산소 양이 고기압인데 이쪽이 저기압에 가서 뭐 식물 놓고 해봤자 식물도 잘 안 자라요. 식물도 잘 안 자라고 생물도 잘 안 자라는데 높은 층에 사시고 풍수 쓰면 뭐 할 겁니까? 저층에 사셔야죠. 저층에. 네, 이게 핵심입니다. 핵심. 네, 이거 말씀드리려고 동영상 찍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